2015 찾아가는 시민자치대학이 지난 17일 서부노인복지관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강의에는 평택시장을 비롯한 서부노인대학 회원 등 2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강령 낭독을 시작으로 류태영 강사의 유태인의 가정교육법이라는 주제의 강의가 진행됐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우리 시는 메르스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역량을 지니고 있다며 세계 초일류 기업인 삼성전자와 LG전자 등 대기업 산업단지 착공 등은 우리 시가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2015 찾아가는 시민자치대학은 오는 24일에는 남부노인복지관, 27일에는 서부노인복지관, 29일에는 북부노인복지관, 31일에는 팽성노인대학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